안녕하세요. 볼스포츠입니다. 이번 2023년 윔블던에서 알카라즈가 조코비치를 꺾게 되면서 많은 테니스 팬들에게는 아직까지도 충격과 감동의 여운이 가시지 않는 듯 합니다. 4시간 43분의 숨막히는 결승전 끝에 알카라즈는 많은 것들을 달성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6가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알카라즈는 2002년 이후 윔블던에서 우승한 빅4 이후의 첫 번째 남자가 됐습니다. 본인이 태어나지도 않았던 2002년 레이턴 휴이트의 우승 이후로 21년간 페더러, 나달, 조코비치, 머레이 이외에는 우승자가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두 번째로 알카라즈의 그랜드슬램 결승전 전적은 총 2전 2승입니다. 100%의 승률인데요. 다른 레벨의 투어 결승전 전적을 합쳐도 12승 3패로 결승전에 매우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는 10년 만에 윔블던 센터코트에서 조코비치를 이긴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 결승전에 진출한 조코비치는 센터코트에서 45연승을 기록했었으며 그의 마지막 패배는 10년 전인 2013년 7월 7일 앤디 머레이와의 결승전이었습니다. 당시 알카라즈는 10살이었겠네요. 네 번째로 알카라즈는 메이저 대회에서 조코비치를 꺾은 최초의 2000년대생 선수가 됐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번 대회에서 알카라즈는 홀거 루네, 메드베데프, 조코비치를 꺾으면서 1994년 이후 3명의 탑10 선수를 이긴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탑10 선수들과의 총 전적에서 20승 10패를 기록하며 67%에 가까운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카라즈는 현재 5세트 경기에서 통산 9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일한 패배는 2022년 호주오픈 3라운드에서 마테오 베레티니에게 세트스코어 2대3으로 패배한 것인데요. 알카라즈는 그 이후로 5세트 경기에서 6연승을 달리며 장기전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언론에서도 윔블던 얘기가 나오는 것을 보니 알카라즈의 이번 우승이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과연 그의 고공상승세가 US오픈 시리즈까지도 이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